와, 이게 누구예요? Hello everyone! 우리 친구들! 와! 다시 와서 너무너무나 반갑죠? 선생님도 완전 반가워요. 벌써 그 사이에 선생님 이름을 뭐 까먹거나 이런 건 아니죠? That's right, I am 샤이니. 우리 친구들이랑 같이 신나게 공부를 할 샤이니 선생님입니다. 우리 친구들 그동안 공부 너무 안 해가지고 까먹고 이런 거 아니죠? 자, 오늘도 이렇게 재미난 공부를 해볼 텐데요. 먼저 우리가 살펴볼 만화, 여러분들 완전 좋아하고 그리고 아마도 이 만화를 그전에도 본 적이 있을 거예요. 선생님 어렸을 때 이 만화를 몇 번을 봤거든요. 진짜 책에서도 보고 만화로도 보고 뭐 많이 봤어요. 바로 맛있는 이 곶감과 이거 인형이라도 갖고 올 걸 그랬나? 이 호랑이! 어머나, 곶감과 호랑이 알죠? 맞아요. 그 만화를 가지고 영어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먼저 오늘이 그 첫 시간이잖아요. 어머나, 첫 장면은요, 상당히 무섭고 그리고 마음을 좀 안 좋게 하는 그러한 장면입니다. 우리 친구들 궁금하죠? 한번 만화 속으로 들어가 보실까요?
어이구, 가여워라.
어휴, 어쩌다 저런 변을 당했누? 아이, 글쎄.
어? 상여잖아. 누가 죽었나 봐. 호상이 아닌가 봐. 호상이 뭐야? 그것도 몰라? 나이 많은 사람이 죽으면 장수했다고 덜 슬퍼하는 게 호상이야. 별걸 다 네. 그럼 저 상여는 어떤 걸까?
아, 어떡해. 선생님은요, 진짜 우리 친구들을 만나서 막 웃고 싶거든요. 근데 이 만화를 보니까 웃을 수가 없어요. 어떡해요, 여러분. 상여 알죠? 상여. 정말 사람이 죽었을 때 사람들이 그 죽은 사람을 데리고 이제 가는 건데, 어떡해요. 상여를 보면서 이제 우리 은비랑 까비가 놀라고 있죠. 어휴, 마을 어르신들도 어쩌다 그런 일이 있었노. 그렇게 끔찍한 일을 어쩌다 당했노? 라고 얘기를 하세요. 자, 뭔가 잘 이해가 안 가요. 정말 납득할 수 없어요. 어떻게 그런 일이 생겼지? 라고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그렇다면요, 영어로는 바로 이 단어 How를 사용을 해야 돼요. How 하면 원래 이거잖아요. 어떻게? <laughs> 여러분들 어깨를 한번 으쓱 해야 돼요. 이렇게. 어떻게? 이게 바로 how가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어쩌다가 그러한 변을 당했노? 라고 할 때요. How did that terrible thing happen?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terrible 하면요, 뭔가 끔찍하고 무시무시하고 우리가 원치 않는 그 무언가를 말할 때는 우리가 terrible, terrible 이라고 한답니다. 그래서 How did that terrible thing happen? 하면 어쩌다가 정말 그런 terrible한 일이 일어나게 되었나? 이러한 얘기겠죠. 우리 친구들 좀 어렵지만 따라하다 보면 입에 촥 달라붙는 순간이 올 거예요. 한번 해보세요. How did that terrible thing happen? 너무나 잘한다. 이거 처음 따라하는 거 맞아요? 다시 한번 해보세요. How did that terrible thing happen? Very good. 너무나 잘했어요. 자, 그렇다면 이 말은 또 어떻게 할까요? 야, 그 일이 어쩌다가 그렇게 생겼을까? 간단하게 How did that happen? 아까에 비해서 완전 쉬워요. 그렇죠? How did that happen? 자, 그렇다면 한 친구가 뭔가를 너무 잘한 거지. 요리를 했는데 너무 훌륭해. 야, 너 어떻게 이렇게 했냐? 이해가 안 가지만 물어나 보고 싶은 거죠. How did you do that? One more time. 조금 이렇게 놀라면서 우리 친구들 해봐요. How did you do that? 우와, 뿡뿡뿡. 완전히 잘했어요. 자, 그렇다면 까비를 부를 시간입니다. 우리 까비 보고 싶었죠? 자, 불러볼게요. 까비야, 이리 오렴. 까비야, 나 그 내 컴퓨터 도둑 맞았어, 세상에.
What? How did that happen?
오, 정말 아무도 없는 틈을 타서 도둑이 몰래 들어와서 가져간 거 있지. 아, 근데 새 컴퓨터 장만했어.
Wow, how did you do that?
<laughs> 내 동생 컴퓨터 뺏었지 뭐.
아이고, 어떡하면 좋지?
아이고 참, 어린 것이 제명도 못 살고 갔으니.
어쩌다 그런 변을 당했는가 그래.
아니, 새벽녘에 뒷간에 갔다가 그랬대요.
아이고, 저런, 웬 호랑이가 마을까지 내려와서 사람을 해친다.
문단속을 잘해야겠어요.
이거 호랑이가 사람 냄새를 알면 자꾸만.
조심들 하시오.
나리들이 지켜주셔야죠.
우리도 밤만 되면 다리가 떨린다오.
포졸 나리도 그러니 우리네야 어떻겠소.
아, 그랬구나. 우리 아이가요, 이 호랑이한테 변을 당했잖아요. 그쵸? 그런데 마을 사람들이 얘기를 하는 거죠. 이 아이가 밤에 화장실에 가다가, 이렇게 뒷간이라고 얘기하죠. 화장실에 갔다가 그런 변을 당했대요 라고 하는 겁니다. 그 일이 일어났을 때 그 아이는 화장실에 뭐 가던 길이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건데요. 영어로 조금 길어요. 우리 친구들 정신 바짝 차리고 있어야 돼요. 자, 그 일이 일어났습니다. 여기까지만 하면요. It happened. 그 일이 일이 일어났습니다. 근데 언제 일어났냐면요. When he went to the bathroom at night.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When he went to the bathroom at night. 밤에 그 아이가 화장실에 갔을 때 그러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It happened. 문장 조금 길어서 우리 친구들 머리가 막 아플지도 몰라요. 그렇지만 자꾸 하다 보면 하나도 안 아프고 오히려 멋진 영어를 가질 수 있다니까요. 자, 해보세요. It happened when he went to the bathroom at night. 우와, 이런 어려운 문장을 이렇게도 잘 따라하다니 너무나 잘했어요. 자, 그렇다면 또 다른 문장 만들어 볼게요. 헉, 야, 우리 집에 말이지 도둑이 들었는데 내가 나간 사이에 그러한 일이 일어났어. 영어로 해볼까요? It happened when I was out. 내가 나가 있었을 때 그러한 일이 뭐 일어났다, 이러한 얘기가 되겠죠. 한번 따라해 보세요. It happened when I was out.
우와, 완전 잘했어요. 자, 그렇다면요. 또 그 일은 말이야. 아무도 집에 없었을 때 일어난 거야 라고 해볼게요. It happened when nobody was at home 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번 따라해보세요. It happened when nobody was at home. 우와, 우리 친구들 못 본 사이 영어 실력이 더 늘은 것 같아요, 세상에. 자, 이제는 까비를 만나서 이러한 문장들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룰루루, 룰루루, 까비야. 응, 까비야, 왜? Tell me more about that day. 아, 그날 내가 집에서 나왔을 때 그 일이 있었던 거지. It happened when I was out. So, nobody was at home? 맞다니까. It happened when nobody was at home. 아무도 없을 때.
헤헤헤헤, 그거 참 잘됐군. 호랑이 덕분에 나만 편하게 됐어. 밤에 사람들이 나타나지 않을 테니 나를 못 볼 거 아닌가. 오늘 밤엔 큰 황소 한 마리 해봐야지.
아이고, 만복아. 차라리 날 잡아가지. 아이고.
어이구, 이런 도둑놈! 아! 여러분, 이게 어쩐 일이에요, 세상에. 마을에 이 소만 잡아가는 소도둑이 있잖아요. 그런데 이 호랑이가 밤에 마을 이곳 저곳에 나타나니까 사람들이 밖을 나오려 하지 않아요. 그참에 이 소도둑은 소도둑질을 마음껏 하러 다닐 수 있다. 아닙니까? 아휴, 나쁜 소도둑 말합니다. <laughs> 호랑이 덕분에 내가 내 일을 더 잘할 수 있게 됐어. 나만 좋아. 이러한 얘기를 하는 거죠. 자, 호랑이 덕분에 내가 내 일을 뭐 편히 할 수 있다. 이러한 말 영어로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누구 덕분에 라고 할 때는요. Thanks to 누구 이렇게 하면 돼요. 그래서 호랑이 덕분에잖아요. 그러니까 thanks to the tiger I can do my work better. Better 하면요, 더 막 잘하는 거야. 그냥 이렇게만 잘하는 건데 더 잘하는 거야. 기본적으로 소도둑질을 잘하던 도둑이 호랑이가 나타나니까 더 잘하는 거예요. 아이쿠나. 자, 한번 따라해 보도록 할게요. Thanks to the tiger, I can do my work better. 와, 긴 문장인데도 우리 친구들 너무나 잘 따라해 주었답니다. 자, 그렇다면 누구 덕분에 라는 거 좀 더 연습을 해보도록 할게요. 예를 들어서 어떠한 친구 덕분에요. 제가 되게 어려웠던 산수 문제가 있었는데 그걸 풀 수 있었어요. 한번 얘기해 볼게요. Oh, thanks to you, I solved the problem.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너 덕분에 내가 그 문제를 해결했다고 라고 하는 거죠. Solve, S-O-L-V-E 하면요. 뭔가를 푸는 거예요. 짠! 해결하다 라는 얘기입니다. 뭔지 알겠죠? Thanks to you, I solved the problem. Very good! 완전히 잘했어요. 자, 그렇다면 또 하나만 더 만들어 볼까요? 너 덕분에 내가 이제 영어를 정말 잘해. 샤이니는요? 나중에 우리 친구들이 이 말을 샤이니 선생님한테 정말 해줬으면 좋겠어요. 한번 해볼까요? Thanks to you, I am good at English. Thanks to you, I am good at English. 와, 우리 친구들 정말 영어 많이 잘해준 것 같아요. 꼭 해줘야 돼, 나중에. 알았지? 자, 그렇다면 이제는 까비 친구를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까비야, 나오라! 아, 까비야, 고마워, 고마워. Thanks to you, I solved the problem. 그 문제 다 해결됐어.
에, 더 잘 됐네. Thanks to you, I'm good at English. 나는 샤이니 덕분에 영어를 잘하게 됐는데.
에이. 와, 우리 친구들 정말 까비랑 신나게 연습해본 정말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물론 이 곶감과 호랑이 만화에서 우리가 너무 안타까운 장면을 많이 보기는 했지만요. 자, 마을에는 이렇게 크게 고민이 두 개 있었던 거죠.
이 호랑이가 자꾸 아이들을 해치고요. 그리고 두 번째, 소도둑. 이거 어찌 잡노? 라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 이야기를 보다 보면 그 두 가지 문제를 다 해결할 수 있는 그러한 순간이 오거든요. 자, 다음 시간에는 과연 어떠한 내용이 펼쳐질까? 너무 궁금하죠? 다음 시간에 선생님 만나도록 해요. 바이바이.